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16일 수요일이고요. 오늘은 71번 초소가 아니에요. 거기는 여러분들이 너무 지저분하게 해가지고 그쪽으로 당분간 안 갈 예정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곳에 와가지고 한번 즐겁게 놀다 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자, 새로운 곳에 왔는데요. 아, 첫 수로 뭐가 나올지 참 궁금합니다. 어우, 장어가 오는 것 같아요. 장어입니다. 장어가 오고 있어요. 와, 어우, 장어 왔어요.
자, 용왕님, 71번 초소는 사람들이 너무 지저분하게 해가지고 오늘 새로운 곳에 왔습니다. 자, 노연 푸셨겠죠? 자, 막걸리 한 잔 쭉 드시고, 죽인다. 자, 용왕님, 안주는 오리훈제입니다. 오리훈제. 자, 노연 푸시고 새로운 곳에 왔으니까 많이 도와주십시오. 새로운 곳에 와가지고 다치지 말고 조가보다는 안전이 최고입니다. 뭐라고요? 조가도 있어야 된다고요? 아이, 그거 당연하죠. 자, 그러면 터놓고 얘기해요. 딱 장어 3마리 보내주십시오. 막걸리 한 잔 쭉 따라 드릴게요. 자, 용왕님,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 그리고 네 번째 조가입니다. 그리고 우리 팬들 조가 좋게 해주시고 안전하게 해주시고 우리 PD님 제발 넘어지지 않게 도와주세요. 자, 용왕님, 이제 용왕님이 제게 장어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8월 16일이고요. 또 71번은 좀 지저분해서 당분간 이제 제가 지켜보려고 좀 안 갈라 그래요. 그리고 오늘은 좀 새로운 곳에 왔어요. 새로운 곳에 와가지고 그 용왕님한테 이제 막걸리 한 잔 드렸으니까 이제 장어 3마리 보내달라 그랬더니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2마리 보내준다고 이제 저하고 약속을 했으니까 오늘 꼭 2마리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로이 어머님이 주신 그 오미자, 야, 오미자 원액을 요 용왕님 드린 막걸리 남은 거에다 타서 로이 엄니 thank you예요. Thank you. 자, 오늘 안주 보세요. 안주 이거 한번 비춰주세요. 이야, 오리 훈제, 오리 훈제에다가 야, 오이 소배기. 야, 맛있겠죠? 자, 여기 깻잎도 있고요. 자, 아이고, 아, 오미자를 탔더니 새콤달콤 맛있네요. 아, 오리 훈제입니다. 오리 훈제 보시죠. 오리 훈제. 자, 들어갑니다. 아, 오리 훈제는 야채랑 같이 싸야 돼요. 아, 보세요. 끝내줍니다. 아, 보세요. 들어갑니다. 자, 요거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죽여줍니다. 끝내줘요. 자, 너무 많이 보여주면 여러분들 약 올리는 것 같으니까 짤막하게 카트 해주세요.
네, 바다생활 부계정 임의대로 카트.
구독, 좋아요.
과연 뭘까요?
오, 장어가 옵니다. 두 번째 장어입니다. 와, 장어가 큽니다. 와, 장어 사이즈 준수합니다.
용왕님한테 두 마리 보내달라 그랬더니 두 마리 보내줬는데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는데 용왕님 어떻게 하시죠?
<laughs>
용왕님 벌써
수고하셨어요. 힘새로 봐서는요, 뭘까요? 오, 장어입니다. 장어, 장어. 와, 장어가 올라왔어요.
자, 오늘 장어 세 마리째.
네.
역시 효과가 있습니다.
네. 와, 장어가 왔습니다. 자, 오늘 4마리째입니다.
자, 오징어 먹고 왔습니다. 오징어.
네, 사이즈도 좋아요.
구독, 좋아요.
조심해요. 엄청 크다.
와!
아이고, 숭어가 걸렸다가요 빠졌습니다. 숭어. 방금 올라오다 떨어진 건 숭어였어요. 숭어.
아유, 수고했어요. 안녕하세요. 2023년 8월 16일 저희가 오늘은 여기 이곳에서 놀았습니다. 자, 보시다시피요. 아무도 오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깨끗하게 하고 가시면 다음 분이 오셔가지고 너무 기분 좋게 낚시를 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겠죠? 우리 여러분 같이 이렇게 동참해서 좋은 낚시 문화를 만들어 봐요. 오늘도 즐겁게 놀다가 갑니다. 여러분 바다생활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